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팔 일 이십구 육 강을 진행합니다. 자왈, 공자님이 말씀하셨다죠? 어, 여기서 거는 어, 어디 어디에 앉아있다, to sit 이란 뜻도 있고 to be 어디 어디에 있다는 얘기인데 여기서는 그냥 어, 이 두 번째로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디 어디에 있다. 상은 누구누구 위에 over인데 여기에 사실은 요 별 표를 해놨죠. 요거는 여기에는 사실은 어, 뭐 어다 어라는 거, 어가 어인 이렇게 빠졌다고 보시는 게 해석상 좋아요. 그러니까 남의 남의 이런 얘기죠. 남의, 그러니까 다른 사람 위에 있어서 다른 사람보다 높은 자리에 있으면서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불은 not이고 그 다음에 이 관은 원래 뜻은 to be 넓다의 뜻입니다. To be wide. 근데 이제 이게 에, 마음이 넓다 할 때도 이 말 쓰는데 그때는 어, 약간 그 다른 단어가 있어요. To be lenient, lenient. 이것도 뭐 마음이 넓은 거니까 같은 얘기, 같은 얘기예요. 그래서 예, 남보다 윗자리에 있으면서 관대하지 않, 않다면 이런 얘기죠. 관, 예, 관대하지 않다면 그 다음에 위니까 뭐뭘 하다 얘기겠죠. To do. 이건 뭐 예절이라고 그랬죠. Courtesy, courtesy 또는 아, 뭐 이것은 etiquette 이게 봐도 되죠. Etiquette 이렇게 봐도 되죠. 그다음에 불, not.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일 번으로 보면 이거는 어, 경건하다의 뜻이에요. 경건하다. 경건하다. 그래서 이 경건하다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respectful, respectful이 있고 그 다음에 careful이라는 뜻이 있는데 이게 결국은 이게 경이고 이게 이제 건이죠. 그래서 어, 존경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조심스럽게 되니까 그런 의미에서 같은 뜻이에요. 그래서 예를 행하면서도 어, 경건하지 않다면, 그리고 임은 어디 어디 임하다니까 to be present, 어디에 임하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 상은 어, 장례식이니까 어, funeral ceremony를 보면 되겠죠. ceremony. 그러니까 장례식에 임하여서 장례식에 있어서 상, 어, 상을 당한 사람 집에 있어서 이런 뜻이죠. 불, not. 이 애는 애는 슬퍼하다예요. To be sorrowful. Sorrowful. 슬퍼하지 않는다면, 슬퍼하지 않는 사람, 않는 사람이 있다면 이런 뜻이겠죠. 오는 I, 공자님 자신이겠죠. I. 하이는 무엇으로서인데 여기에서는 그냥 how를 보시면 돼요. 어떻게. 관지, 이거는 To observe, 뭘 보다, observe죠. observe 또는 뭐 to see, 그죠? 그 다음에 쟤는 이건 어조사니까. 그래서 그런 걸 어, 사람이 있다면 나는 그거를 어떻게 봐야 되느냐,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 어, 좀 그 탄식을 하시는 말씀이죠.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남보다 윗자리에 있으면서도 관대하지 않고 예를 행하면서도 어, 경건하지 않고 어, 장례식에 임하여서도 슬퍼하지 않는다면 나는 그걸 또는 그 사람을 어떻게 봐야 되느냐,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 이게 이제 어, 탄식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십육 강 여기서 끝나고 다음 주에는 새로운 단원으로 이제 그 진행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